자, 십오 다시 칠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 사 번부터. 자, 문제 한번 읽어봅시다.
잠깐만요.
십오 다시 사 번부터.
네, 이백이십오 페이지입니다.
네.
다음 규칙에 따라 단계별로 점수가 부여되는 게임이 있다. 일 단계를 통과했을 때의 점수는 일 점이고, 자, 규칙 이는 엔 단계를 통과해야 n 플러스 일 단계를 넘어갈 수 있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일 단계를 통과하면 이 단계로 갈 수 있고, 이 단계를 통과하면 삼 단계를 통과한다, 이 말이죠.
네. 삼 단계.
맞죠?
네.
그럴 때 예, n 플러스 일 단계를 통과하면 n 단계 통과할 때 점수에 몇 배가 추가로 부여된다?
삼의
삼 엔 마이너스 일 배가 더 추가로 부여된다.
일 배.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음. 자, 이런 얘기죠. 그러면 무슨 얘기냐? n 단계 통과할 때 점수를 에이엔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네.
자,
녹화 중이에요?
아니요. 무슨 문자가 오고 있어요.
네? 지금 녹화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녹화 안 해요.
녹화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무슨 얘기냐? 자, n 플러스 한 단계는
네.
에이엔.
에이엔 단계에서의 점수가 있을 거 아니야?
네.
추가로 추가로 이거의 뭐다?
네. 삼의 n
삼, 아, 삼의 몇 승?
n승.
n승.
마이너스 일.
n승 마이너스 일 배가 더 추가가 된다 이 말이지, 맞지?
네.
요렇게 된다 이 말이지, 맞지?
네. 그냥
맞죠?
네.
그렇지. 그러니까 결국 뭐가 되나?
삼의 n승.
그렇지. 에이엔 플러스 일은 뭐다? 어.
삼의
삼의 n승이 뭐다? 에이엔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삼의 n승이 공비? 아닌데.
아, 공비 아닙니다. 제가 이해 못하고 있어요, 지금.
에이엔의 앞에 일이잖아.
아, 맞네, 맞네. 아, 그거 맞네. 나 갑자기 없어져가지고 뭐가 있어.
자, 관계식 구했습니다. 됐나요?
네.
자, 그러면 에이오는 뭐다?
A
구하라. 이 말이죠, 맞죠?
넣으면 돼요.
에이오 구하면 되는데, 자, 에이일을 줬죠?
네. 네.
얼마라고요?
일입니다.
일이라고 줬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일반항을 아예 구해버립시다.
네.
네.
자, 에이이는 삼 곱하기 에이원, 맞지?
네.
에이삼은 삼의 제곱 곱하기 에이투.
A, 에이엔.
에이엔은 삼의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에이의 n 마이너스 일.
삼의 n 마이너스
됐죠?
네.
얘를 어떻게 한다고 이번에는?
곱해요.
곱한다고 했었습니다.
네.
그러면 얘랑 얘랑 나눠지고 이렇게 나눠지겠죠, 맞죠?
네.
어, 그러면 에이엔은 삼에 요걸 다 곱하는 거잖아, 맞지?
에이원 곱하기 네.
그럼 일부터
n
n 마이너스 일까지 곱하는 거고, 맞지?
네.
곱하기 에이원.
네.
얘는 살아있으니까.
네.
근데 에이원 일이라는 게 크게 의미는 없겠네.
없어요.
그럼 에이엔은 삼에 자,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항까지 합이죠, 맞죠?
마이너스. 네.
자, 우리가 이거 알고 있죠? 예, 뭐니까? 시그마 K고 K가 일부터 어디까지? 엔 마이너스 일까지라는 걸 알고 있죠, 맞죠?
네.
맞나?
시그마.
그럼 뭐야 이거?
이분의
이분의 뭐다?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n. 괜찮습니까?
네.
자.
왜 시그마 K 개차수 아닌데?
아니 일 항부터 이거, 이거, 이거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곱하는 더하는 거 아니야?
맞아요.
어, 아. 일 항부터 엔 마이너스 다 더하는 거지, 시그마로 표현하면.
아, 그걸 위에 올린다고. 네.
이게 분, 이게 지수가 되겠죠.
네.
자, 이게 끝났고 A 뭘 구하라고? 오. A 오는 뭐다?
이십.
삼에 여기 오 넣으면 사 곱하기 오니까 이건 십이네, 맞지?
네.
삼 몇 승? 십 승. 끝났어.
이렇게 적어놓은 네.
넘겨서 보겠습니다. 이백이십칠 페이지 십오 다시 오 번.
네.
자, 읽어주세요.
수직선 위의 점 피엔을 다음 규칙에 따라 정한다.
피원의 좌표는 이고 피투의 좌표는 삼이다.
네.
그 다음에 피엔 플러스 이는 뭐라고?
두 점 피엔, 피엔
피엔 플러스 일을 뭐라고? 삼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이다.
네.
피엔의 좌표가 에이엔이라고 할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라고 했습니다. 됐어?
네.
자, 그러면 자, 이런 얘기죠. A n 플러스 일에이라는 값이 있고 그 다음 뭐가 있고?
네.
에이 엔이라는 값이 있어. 맞지?
네.
예?
네.
얘를 몇 대 몇으로 내분한대?
삼 대 이로.
삼 대 이로 뭐 한대?
외분.
외분한대. 삼 대 이로 외분하면 그게 뭐라고? A n 플러스 일이다 이 말이지, 맞지?
네.
자, 기억나니?
삼
삼 대 이니까 외분 삼 빼기 이, 그 다음에 삼 곱하기 이쪽이 삼 대 이면 삼 곱하기 이쪽이지, 맞지?
네.
그러면 삼에 뭐다? 에이엔 플러스 일 이 에이엔을 뭐 하는 거?
빼기
빼는 거.
네.
네.
그러면 에이엔 플러스, 아이고, A 플러스 일, 에이엔 플러스 이는 뭐다?
삼 더하기 일 마이너스
삼에 이 에이엔 해서 뭐다? 예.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네.
관계식은 구했고 에이 오는 예, 구하면 되겠지, 맞죠?
네.
선생님 이건 안 가르쳐줬는데, 이건 안 가르쳐줬는데, 안 가르쳐줬는데, 이걸 그냥 저것만 드릴 테니까 열심히 보고 여러 번 보세요.
네. 네.
알겠죠? 두 가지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자, A의 n 더하기 이 빼기 삼 에이엔 더하기 일 더하기 이 에이엔은 영이죠, 맞죠?
네.
한쪽에 다 넘겼습니다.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에이엔 더하기 일 빼기 에이엔 더하기 일은 두 배의 에이의 n 더하기 일 빼기 에이엔입니다.
네.
이래도 똑같죠?
네.
어, 똑같아요.
똑같죠?
네.
자, 물어볼게요. 이 아저씨 이름이 뭔지 압니까 혹시?
누구요?
등차.
예?
아니, 두 배니까 등차수.
등, 등비?
아니,
A
자, 등차는 이게 등차예요.
네.
공차, 공차.
이게 등차고요.
네. A
공차.
자, 이게 뭐냐고요, 이게.
공차.
정사차.
근데 에이엔 더하기 일 마이너스 에이엔.
더하기 이.
공차.
등비 아니야?
이게 뭐가 뭐냐고요?
아니, 이 수열이 뭐냐고, 이렇게 이루어진 수열이. 그러니까 이 수열 이름이 뭘까, 이게? 다른 말로 해줄까?
네.
배운 내용이 있거든?
네.
자, 자, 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일, 삼, 육, 십. 여기 얼마야?
일, 이, 삼,
이.
사, 사.
이게 무슨 수열이 나오지, 맞지?
네.
무슨 수열이야, 이게?
개차수.
개차 수열이지?
네.
그러면 봐라. 이웃하는 항끼리가 뭐다? 차가 어떤 일정한 수열이 된다 이 말이잖아, 맞지?
네.
그래서 이게 뭐냐면, 이게 이 말의 뜻이 뭐냐면, 개차 수열인데 개차 수열의 공비가 얼마인? 이인 등비 수열이다 이 말입니다. 이 말의 뜻이.
아.
이 말의 뜻이. 그러니까 요거가 뭐다고? 등비 수열이다 이 말입니다. 공비가 얼마인? 이.
이.
다시 뭐가?
개차수.
아, 개차수.
뭐가? 개차 수열에서 공비가 얼마인?
이.
이인 등비 수열이다 이 말이거든. 이 말이.
네.
다시 봐봐. 이게 이런 느낌이지. 내용을 보면 봐봐. 여기 초항이 뭐라고 했어 지금? 이라고 했고 맞지?
네.
삼이라고 했지?
네.
어?
네.
그럼 여기 일이잖아.
네.
그 다음은 얼마가 돼야 돼? 이. 그 다음에 얼마? 사, 팔. 이런 느낌이야.
네.
그럼 여기가 얼마가 돼야 돼? 오가 돼야 되고 여기는 뭐다? 구. 여기는 얼마?
칠.
이런 수열이 돼야 된다는 얘기거든.
네.
이렇게 되면 봐봐. 이웃하는 항의 차는 봐봐. 여기서 이거 뺀 거랑 여기서 이거 뺀 게 뭐다? 공비가 이 맞지?
네.
여기서 이거 뺀 거랑 여기 뺀 거랑 보면 공비가 이 맞지?
네.
그러니까 이웃하는 항끼리 계속 그러니까 요 다음에 뺀 거랑 여기서 이거 뺀 거랑 여기서 뺀 거가 공비가 이인 수열 맞지?
네.
요런 얘기를 말하고 싶은 거예요. 얘는. 알겠죠? 그래서 개차 수열이 얼마다? 공비가 얼마인? 이인 등비 수열이다 이 말이지, 맞지?
네.
그러면 에이엔은 어떻게 구할 거냐면 첫 번째 항 플러스 시그마 K는 일부터 어디까지? 엔 마이너스 일까지.
네.
됐어?
네.
이거의 등비수열을 구할 거야.
K
그럼 뭐가 돼? 초항이 일이고 공비가 이인 등비수열이지, 맞지?
네.
그럼 뭐야?
이에
이에 그냥 뭐다?
n 마이너스 일.
케이 마이너스 일승이 되겠지.
네.
그러면 더 정해볼게. 이 더하기 요 수열은 뭐가 돼?
네. 일단 이분의 일 n.
이, 이 빼기 일분의 첫 번째 항은 일 넣으면 일이잖아, 맞지?
네.
네.
첫 번째 항은 일이고 공비가 이가 항의 개수 몇 개?
n 마이너스.
엔 마이너스 한 개 빼기 얼마? 일.
네.
그러면 정리를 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요거 일이니까 별 상관없죠?
네.
그럼 뭐다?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 더하기 뭐다? 일. 요게 뭐라고? 일반항.
네.
실제로 일을 넣으면
일.
이 나오죠?
그러네요.
맞죠?
네.
이 넣으면 얼마죠? 삼 나옵니까?
네.
네, 나오잖아요. 그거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지금 물어본 건 에이엔을 구해라. 그럼 에이오는 뭐다? 여기서 오만 넣으면 되니까 십칠 나오죠, 맞죠?
네.
자, 이게 일반적으로 책에서 구하는 방식이고, 책에서 구하는 방식이고, 선생님이 구하고자 하는 방식은 또 다른 방식이 있습니다.
네.
아, 이 방식은 어, 과학고 다니는 애들은 알아요. 일반고 다니는 애들은 잘 몰라요. 그러니까 수능 보는 애들은 이걸 모르고 졸업합니다. 과고 다니는 애들은 이걸 알고 졸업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몇 개가 있을 때, 항이 몇 개가 있을 때, 이웃하는 항이 몇 개의 관계식일 때, 세 개죠 지금, 맞죠?
네.
이전까지는 몇 개가 있었습니까? 두 개의 항만 있었죠, 맞죠?
네.
요거만 어떻게 됐습니까? 세 개의 항이죠, 맞죠?
네.
아닌가요?
맞아요.
그러면 어떤 짓을 하냐? 다시 에이엔 더하기 이 빼기 삼 에이엔 더하기 일 더하기 이 에이엔은 영이라고 뒀을 때 얘를 이 차 방정식으로 바꿔버립니다.
네.
이 차 방정식으로 바꿔버립니다. 이걸 특성 방정식이라고 하는데, 특성화 방정식도 특성 방정식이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 얘를 상수로 보고 얘는 일 차로 보고 얘는 이 차로 봅니다. 그러면 자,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더하기 이는 영 이렇게 둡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일, 상수고 이게 뭐라고? 일 차. 그 계수는 그대로 따라간 거죠, 맞죠?
네.
괜찮아?
네.
그냥 따라온 거라고 그냥. 그 근을 구해. 근 구하면 일하고 뭐야?
일이랑 이요.
이 나오지?
네.
일하고 뭐 나와?
이요.
그러면 에이엔은 어, P 곱하기 이의 n승 플러스 Q 곱하기 일의 n승 보면 끝납니다.
P, P가
아니, 됐어요. 자, 이렇게 만들면 공비가 얼마라고? 근이 뭐였다고? 이하고 뭐였다고? 일이었다고. 그러면 자, P 곱하기 이의 n승 플러스 Q지. 일의 n승은 일이니까.
네.
괜찮니?
네.
자, 에이원이 얼마라고 했어?
아, 이.
에이원은 이라고 했지, 맞지?
네.
일 넣으면 이 피 더하기 Q지.
네.
맞아.
네.
에이 투는 뭐라고? 삼이라고 했지.
네.
여기 이 넣으면 사 피 더하기 뭐가 돼?
사 피 더하기
Q가 되지, 맞지?
네.
그럼 요렇게 해서 피큐를 한번 구해볼게. 연립방정식이야. 여기서 이거 빼면 이 피는 일이잖아, 맞지?
네.
그럼 P는 얼마다? 이분의 일. Q는 얼마야? 일이지. 어?
네.
대입해봐. 이분의 일 넣으면 뭐다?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 더하기 일. 끝. 똑같죠?
아. 저런 식구나.
똑같죠?
네.
그러니까 그 밑에 있는 거를 똑같은 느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밑에 있는 걸 똑같이 보면, 봐, 보면 이런 느낌이 있어. 봐봐. 밑에 있는 유제를 보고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이. 뭐가 있냐면 삼 에이엔 더하기 이 빼기 어, 계산을 해보면 에이엔 더하기 일 빼기 이 에이엔은 영 이렇게 나옵니다.
네.
문제가 이래요.
네.
이거 풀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리고 에이원은 얼마라고 했죠? 유제에서 보면 뭐다? 피원이 일이고 피투가 얼마?
이십팔이요.
그럼 에이원은 일이고 에이투가 얼마다?
이십팔이요.
이십팔이라고 준 거란 말이야. 알겠지?
네.
같은 느낌으로 푼다면, 요 방식대로 푼다면 그러면 뭐다 이거?
네.
삼 티 제곱 마이너스 t 빼기 이는 영이지, 맞지?
네.
인수분해 되겠지?
네.
이거 뭐다 돼? 삼 티 티 일 일 마이너스 플러스 맞습니까?
네.
됐어요?
네.
아니지 하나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이가 있어요.
이에요. 이에요.
그래.
네.
죄송합니다. <laughs> 아, 미안합니다.
다리 꼬면서 뭐 미안합니다고.
아, 너무 추- 추워서.
다리 하품 넣어라.
깜빡 제게 아니에요.
자, t가 일 또는 뭐다? 마이너스 삼분의 이잖아.
네.
그럼 a는 어떻게 된다고? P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n승 플러스 Q 곱하기 일의 n승. 의미 없으니까 그냥 Q.
네.
그러면 에이원이 얼마다? 일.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이 P 더하기 Q가 얼마? 일. 에이투가 구분의 사. 맞지?
네.
여기 얼마다? 이십팔. 맞지?
네.
그러면 피큐 나와 안 나와?
나와요.
그걸 놓고 정리하면 일반화 끝납니다.
뭐, 뭐 써서 풀 거예요?
네?
뭐 써서 풀든 상관없어요?
그 내가 지금 요 형태는 다 된다고. 무조건. 그러니까 이렇게 복잡하게 갈 필요가 없어요. 연습장이라도 열심히 적지. 멍 때리고 앉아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점점 쌓여간다 유튜브가.
자, 그래서 요 형태만 알고는 계십시오. 알겠죠?
네.
예. 요거 하고 나서 또 한 가지 형태가 더 나옵니다.
네.
한 가지 형태가 더 나오니까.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실제로 점화식을 푸는 데 있어서 저번 시간에 했던 게 이, 요거였죠. 축차 대입이었죠. 더하기 또는 빼기였습니다.
곱하기.
아, 곱하기였습니다. 맞죠?
네.
맞죠?
네.
그 등차 등비인 거 말고 요게 에프엔, n에 관한 식 맞지? 또는 더하기 에프엔 요 두 가지밖에 없었죠. 맞죠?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추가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다? 이제 하나 더 남았습니다. 하나 더 남았거든요. 그게 가장 많이 쓰이기도 하고 나중에 예 뒤로 가면 그 미적분 파트에서 좀 많이 활용하는 건데 일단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하고 지우고 가겠습니다.
네.
이거.